짠! 어, 이거 쿠키 아니에요? 전을 못 만들면 이거를 드리면 되겠다. 약간 느낌 있는 누쪼 수건이네, 누쪼. 차? 내가 너무 순수해서 차라고 생각했나 봐요. 이게 뭐지? <laughs> 어, 이거 원영이한테 주고 싶다. 가성비 좋은 오만 원 이하 신박한 선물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따라해볼레이 레이입니다. 네, 여러분 새해 이제 이 주 뒤에 명절이 다가오는데 여러분은 올해 명절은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? 저는 아마 집에 가서 푹 쉴 것 같은데 선물을 또 가져가야 되잖아요. 설 선물 베스트 텐이라고 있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현금 and 상품권. 이거는 제가 진짜 제일 원하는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한우 세트. 이거는 원영이가 진짜 좋아해요. 원영이한테 선물 고민하면 무조건 거기로 준비하거든요. 세 번째, 명절 과일 세트. 이거는 또 리즈가 좋아하죠. 리즈는 과일 전문가라서 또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해 줄 것 같고, 사 번 건강기능식품. 이거는 가을 언니한테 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왜 자꾸 멤버들이 떠올리지? 가을 언니가 또 건강에 워낙 신경 쓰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고, 오 번 수산물 선물 세트. 이거는 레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레이가 해산물을 좋아하니까. 양주 및 와인. 이렇게 베스트 텐이 있는데 저는 역시 일 등인 상품권이 제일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어... 뭔가 건강기능식품도 고를 것 같기도 하고, 아 근데 나는 상품권이나 현금을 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거든요. 짜잔! 가성비 좋은 오만 원 이하 신박한 선물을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볼까요? 자, 이렇게 첫 번째 세트가 나왔는데 이게 뭐지? 겉모습은 한우인데 한 돈이라고 적혀있거든요. 명품 한 돈. 돈인가? 뭐지 이게? 어, 아래 돈이 있는데? <laughs> 진짜 실제로 쓸 수 없는 돈이네. 외계인 레이 돈이 있어요. 만 원이랑 <laughs> 이렇게 약간 돈을 숨기는 건가? 아, 진짜 돈을 넣어서. 이건 예, 예시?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드리는구나. 어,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아래에 알고 보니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가 있었다. 심지어 레이 돈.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? 이게 얼마라고요? 일만 원대. 어, 괜찮은데? 이 안에 있는 가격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 받는 사람의 마음은 달라질 것 같은데 이 정도 주시면 저는 만족할게요.
어, 이거 원영이한테 주고 싶다. 고기니까. 이거 그건데 약간 맛있는 음식이 들어가 있는. 딱 봤을 때는 뭔가 약간 한우 세트 같은 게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. 오, 명품. 연똥 굴비. 에이. 생송이 들어가 있어요. 가짜. 근데 진짜 겉모습은 뭔가 엄청 대단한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알고 보니 돈이 있다는 스페셜함. 명절에 웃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좀 나는 호감이진 않지만 <laughs> 그냥, 그냥 딱 돈을 줬을 때 그 감동이 있거든요. 자, 다음. 근데 아까보다 좀 그레이드, 어, 이건 무겁다. 이것도 무거워. 좀 무거워졌어요. 다음 단계. 오! 양갱. 이건 진짜 양갱이 아니면 더 돈이 있는 거예요? 보선 말차 양갱, 곤주 밤 양갱, 팥 양갱. 뭔가 제가 양갱 같은 걸 평소에 안 먹어서 몰랐는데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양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르신들 진짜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. 이거는 가격대가 이만 원? 이만 원대?
수제 양갱이래요.
어, 수제 양갱? 수제 양갱 또 말이 달라지죠. 딱 가격에 맞는 선물인 것 같아요. 자, 다음. 쿠키. 쌀 쿠키. 우와, 이건 또 안에 돈이 있는 거 아니죠? 이것도 그냥 쿠키구나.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쌀로 만든 거니까. 또 이거는 사시면 이 수익금들이 좋은 곳으로 간다고 하니까 또 뭔가 선물을 사면서 좋은 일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돼서 좋을 것 같아요. 의미도 있고 맛도 있고 완벽하죠? 다음, 이건 진짜 뭔가 안에 들어가 있겠다. 짠! 어, 이거 쿠키 아니에요? 쿠키인데 전 같은 쿠키인 거? 제가 사실 명절을 제대로 한국에서 경험해본 적이 없어서 약간 전을 먹는다고는 들었었는데 근데 나 이 전은 진짜 본 적이 있는데 이거. 이건 유명하죠. 그리고 아, 이거 배추, 배추전인가? <laughs> 약간 진짜 재밌다. 전을 못 만들면 이거를 드리면 되겠다. 이게 쿠키야 전이야 하면서 뭔가 다 같이 재밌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본에서도 이런 쿠키 같은 것도 선물하고 떡, 그리고 케이크, 도넛, 간식 같은 걸 자주 선물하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. 이건 뭐지? 무게감도 있고요. 뭐지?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건데? <laughs> 꿀집, 벌꿀집.
삼만 원대래요. 어, 이거 나 가져가고 싶어. 헉, 진짜 커. 큰 벌꿀집이랑 스푼이랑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.
선물 받으면 요거트에도 넣어 먹나요?
헉, 그러네. 요즘 요거트도 유행하고 요거트 아이스크림도 유행해서 뭔가 평소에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문제점이 제가 최근에 느꼈어요. 벌꿀집을 싫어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의외로. 식감이 좀 별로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씹다가 그 남는 느낌이? 근데 레이는 좋아하는 명절 선물일 것 같아요. 이건 근데 진짜 갖고 싶다. 다음! 어, 이거 약간 비싸 보이는데? 뭐지? 드든 드든 드든. 어! 와, 골드다. 차? 술잔. 내가 너무 순수해서 차라고 생각했나 봐요. 완전 약간 고급스러운. 근데 이게 가격대가 얼마예요? 아, 이게 육, 육만 원이라고요? 진짜 금이에요? 아, 그럴만하네. 근데 진짜 금인 치고는 좀 싼 편 아닌가? 이거는 술을 좋아하시는 가족분이 계시면 추천합니다. 하지만 좀 비싸다는 점. 이화백주 순떡, 이거 뭐예요? 하얀 술?
막걸리야.
막걸리, 저 막걸리 마셔본 적 없는데. 청와대 공식 대사관 만찬 건배주. 이거랑 이걸 마셔도 되겠다. Cheers! 이거는 사만 원대. 근데 이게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무려 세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이건 괜찮은데? 부모님 같은 분들이 뭔가 좋아하시면 선물할 만한 세트인 것 같아요. 할머니가 좋아하시는데 할머니면 이거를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수건입니다. 딴따단! 한국에서는 또 감사하다는 뜻으로 이런 생필품, 특히 이런 수건 같은 거는 답례품을 드린다고 하시는데 좀 고급스러운, 그리고 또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약간 느낌 있는 누쪼 수건이네, 누쪼. 그 카톡 선물 그거 있잖아요. 거기서 많이 찾아보는데 생각해보니까 수건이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사람들이 이럴 때 수건을 드리는구나 싶었어요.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썼는데 뭔가 깨닫게 됐네. 자, 다음! 이거는 적혀있네. 엔마기 면태? 엔마기 면태란? 엔마기 면태는 예로부터 액운을 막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
아, 작은 버전. 어.
이거는 가방이나 그런 키링으로 달 수 있어.
당황스럽네. 그래도 이 친구가 나 대신에 나쁜 일을 수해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 귀여운데? 계속 보니까? 이게 진짜 옛날에는 진짜 물고기였는데 또 요즘에는 진짜 물고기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렇게 귀여운 인형으로 나왔나 보네요. 근데 이게 또 약간 진짜다. 어, 무서워. 이거는 약간 진짜 나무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명태가? 얘는 만 육천 원이요? 어, 얘는 싸다. 얘는 비쌀 것 같은데? 하지만 좀 귀엽긴 해요. 근데 또 의미 있는 거니까 나쁜 일을 다 지켜주고 돈도 많이 많이 들어오게 해주는 것도 있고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많은 뜻이 담겨져 있는 친구랍니다. 그리고 다음! 주유권 오만 원이랑 삼만 원. 전 사실 이거 처음 봤어요. 차를 운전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좀 일상적인 대화인 것 같아요. 주유권에 대한. 명절 때는 더 멀리 시골에 내려가시잖아요. 이런 것도 드리면 엄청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. 드라이브 좋아하시는 분들, 명절에 시골에 내려가시는 분들, 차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모두 추천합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저희 따라해볼레이가 준비한 설 선물 세트였는데요. 이런 선물들이 원래 뭔가 백화점이나 그런 곳에 사러 가야 돼서 좀 귀찮기도 했었잖아요. 근데 이 선물들은 모두 카카오톡 선물하기나 뭔가 네이버 쇼핑 같은 곳에 찾아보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최근에는 물가가 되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도 뭔가 선물을 드릴 때 진짜 많이 고민이 됐었는데 이 정도면 뭔가 신박해서 뭔가 재밌으면서도 나에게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가격대다 보니까 너무너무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들이었습니다. 혹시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추천하고 싶은 설 선물 세트가 있으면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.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따라해볼레이! 안녕!